사막에서도 자를 버리지 않는 풀들이 있고 모든 것이 불타버린 숲에서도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믿는 나무가 있습니다. 화산재에 덮이고 용암에 녹는 산기슭에도 살아서 재를 털며 돌아오는 벌레와 짐승이 있습니다. 내가 나를 버리면 거기 아무것도 없지만 내가 나를 먼저 포기하지 않으면 어느 곳에서나 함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돌무더기에 덮여 메말라버린 골짜기에 다시 물이 고이고 물줄기를 만들어 흘러갑니다. 내가 먼저 나를 포기하지 않는다면. 파도TV 시청자 여러분, 살아가시다가 아마 힘든 골목골목 여러 군데 발견되실 겁니다. 그럴 때 이희경의 심리치료 프로를 시청하시면 아마 그 어려운 여건을 헤쳐나갈 어떤 방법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제3회 방송 나비가 되어 창공을 날고 싶은 아이 두 번째 편을 시작하겠습니다. 이것은 내가 만약 거인이 된다면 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이거는 많이 위축되었거나 열등감이 많거나 아니면 또 오랫동안 학대를 당한 사람이 이런 프로그램을 함으로써 가상적으로 내가 이런 힘을 갖는다면 해서 좀 카타르시스를 경험하게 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신 교수는 그런데도 거인으로 변했어도 또 나쁜 놈에게 당하고 있는 그런 괴로운 모습을 표현을 했어요. 이것은 아직 신 교수에게 그런 부정적인 가정환경을 극복할 만한 힘이 없고 실제로 그런 힘이 나에게 있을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을 갖는 그런 아직 심리 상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다음 내가 만약 투명인간이 된다면 하는 그런 프로그램인데요. 이것은 내담자가 사람들이 보지 않는다는 이런 가상적인 조건을 줌으로써 본인이 갖고 있는 억눌렸던 그 본능에 대해서 이렇게 해소할 수 있는 어떤 기회를 주는 건데요. 이때 우리 신 교수는 평소에 갖고 싶었던 돈이 없어서 도저히 가질 수 없었던 게임 센터에 들어가서 게임 CD를 훔치고 싶다는 소망을 나타냈고 그 다음에는 여탕에 가보고 싶다. 그래서 그 2차 성징 이후에 사춘기 소년의 이성에 대한 호기심을 잘 반영하고 있습니다.
자, 동작성 가족화라는 건데 이거는 가족들이 무엇인가를 하고 있는 모습을 그림으로써 가족 내 역기능적인 무엇이며 순기능은 무엇인가를 볼 수 있는 그런 검사예요. 여기서 보면 본인은 역시 롯데리아에서 그 30만 원을 받고 방과 후에 가서 지금 현재 일을 하고 있는데 감자튀김을 이렇게 꺼내고 있는 것을 그렸고요. 또 엄마가 없으니까 여동생, 중학생인 여동생을 챙기는데 공부 안 하고 좋으니까 야, 공부 안 하면 어떡하냐고 안타까워서 막 깨우고 있는 것을 그렸고요. 근데 아버지는 이불을 뒤집어 쓰고 TV를 보면서 담배를 피우고 있는 모습을 그려서 어떤 생산활동에 이렇게 하기보다는 집에서 거의 쉬는 날이 많고 소극적으로 대처하고 있는 모습을 표현해서 본인 혼자서 이리 뛰고 저리 뛰는 이런 모습을 그려서 아주 힘든 어떤 현재의 상황을 나타냈습니다. 이렇게 부모가 우리 아이를 직접적으로 매로 때리고 학대하고 그러지 않았다 하더라도 이렇게 부모가 할 일을 방치함으로써 아이에게 어떤 간접적인 학대가 되는 겁니다. 방임도 학대의 일종입니다. 부모가 부모의 역할을 하지 않고 어쩔 수 없이 그 아이가 부모 역할을 대신할 때 아이는 굉장히 심리적으로 많이 힘이 들어요. 그런데 그것을 심리적으로 힘들다는 것을 모르고 아이는 나중에도 아버지가 나빠서 이렇게 됐다기보다는 우리 엄마 아버지도 어쩔 수 없었다고 어떻게 변호를 해주는 이상한 입장에 서게 돼서 아이는 자기 힘든 마음을 어떻게 어디다가 해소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부모님을 몰아붙일 수도 없는 아주 이상한 위치에 서게 돼서요. 이중적으로 이렇게 고통을 당하는 그러한 심리 상태를 가지게 됩니다. 그다음에 이게 동작성 KHTP라고 해서 동작성 집 나무 사랑 검사인데요. 여기서도 우리 그 신 교수는 의식세계에서는 집을 들어가서 여동생도 돌보고 또 이렇게 무기력한 아버지도 돌봐야지 이런 마음은 있지만 무의식에서는 그런 집에 들어가고 싶어 하지 않아서 지금 그림을 보면 막 나무는 이렇게 집으로 들어가야지 하고 손으로 밀고 있고 집에서도 어서 오라고 하지만 본인은 추운 겨울날 목도리 둘러쓰고 푹 숙이고 집으로 들어가기를 주저하는 모습을 그렸습니다. 그러니까 한겨울 또 잎이 떨어지는 앙상한 나무를 그렸다는 것은 본인이 어디도 위로받지 못하고 늘 쓸쓸하고 울적한 자기의 심경을 반영했고요. 이렇게 의식적으로는 내가 실제적인 가장 노릇을 해야지 하지만 이렇게 마음속에서는 이런 집에서 탈출하고 싶어하는 이런 양가 감정을 잘 묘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렇게 신 교수가 오래도록 이렇게 모델링이 될 만한 가정 환경이 있는 게 아니고 현재 자신이 겪은 열악한 가정만이 가정의 모습에 다인 거라고 생각하고 나중에도 그런 가정 패턴을 반복하게 될까봐 사랑의 유형과 흠없는 결혼생활이라는 책을 쓴 노만 롭센즈가 제시한 화목한 가정을 만드는 10가지 방법을 보여주고 이 중에서 본인이 결혼 생활을 했을 때 이렇게 선택하고 싶은 것을 한번 고르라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함께 시간을 많이 갖겠다. 둘째, 어려운 일을 함께 하겠다. 셋째, 함께 게임을 하겠다. 넷째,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함께 이야기를 많이 나누겠다. 그 다음에 부모의 직장이나 자녀의 학교 생활에 대한 얘기를 많이 듣겠다. 이렇게 골랐어요. 그리고 거기에 있지 않지만 자기가 꼭 하고 싶은 게 있는데 부부간의 대화를 많이 하는 시간을 갖겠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더 이 아이가 소망하는 것을 잠재의식에 각인시키기 위해서 현재 제시한 것을 그림으로 그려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어려운 일을 함께 하겠다는 것에서는요, 설거지도 함께 하고 이불 빨래도 하고 청소하고 빨래를 털어서 널기까지 하는 것을 전부 다 그려서 제 아내 일이다 내 일이다 이렇게 구분하는 것이 아니고 집안일을 서로 함께 이렇게 공동으로 해서 힘든 일을 함께 하는 모습을 그렸습니다. 그 다음 이제 같이 놀아주겠다 막 이렇게 자녀들과 많이 함께하는 시간을 갖겠다에는 지금 막 그 꼬마랑 놀이를 해요. 아이는 이 상자 속에 숨어 있고 막 자기는 눈을 가리고 숨바꼭질하면서 어디 있니? 그러니까 이제 아이가 킥킥킥 웃으면서 이렇게 함께 노는, 본인은 누리지 못했지만 자기 아이하고는 함께 하고 싶은 것을 그렸습니다. 그 다음 이제 잠자기 전에도 많은 이야기를 나누겠다는 것을 침대에서 아이에게 동화책 읽어주는 것으로 그렸어요. 여기 있는 모습은 자기라기보단 자기 아내를 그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 TV나 영화를 보면 행복한 아주 가정생활의 어떤 모델이 될 만한 집을 보면 꼭 저녁 때 책을 읽어주고 아이를 재우지 않습니까? 자기도 꼭 그렇게 하겠다는 것을 그렸습니다. 그 다음 이제 10대 이제 청소년인 자기 아이가 이성교제에서 이렇게 깨어져서 고민을 하는 것을 자기가 진지하게 들어주는 이런 모습을 그려서 자녀의 고민에 결코 이렇게 뭐라 그럴까 이게 네 일이니까 네가 알아서 해라 이것이 아니라 함께 고민하고 방법을 찾아가는 그런 아버지의 모습을 그렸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부부와 함께 시간을 많이 갖겠다는 것은 레스토랑인지 자기 집 거실인지 모르지만 촛불을 켜놓고 포도주 잔을 기울이면서 뭐 아이 키우는 모습이라든가 아니면 부부 생활에 대해서 만족한 거 또는 불만인 거 이렇게 대화를 나누는 모습을 이렇게 그렸어요. 네, 이렇게 정말 본인은 결코 정말 가장 행복했던 것이 주안역에 있는 롯데리아에 가서 싸구려 햄버거 먹은 것이 행복한 것에 대한 어떤 증거로 제시할 만큼 아주 결핍된 그런 가정생활을 했지만 본인이 결혼해서 새로운 가정을 꾸밀 때에는 이렇게 정서적으로 풍부하고 누구나 부러워할 만한 이상적인 가정생활을 꾸미겠다는 것을 이렇게 제시한다는 것은 본인에게 우리가 어떤 틀이 없다면 그렇게 되기 어렵지만 한 번이라도 이런 생활을 누구인가에게 발표하고 그려보고 했다는 것은 잠재의식의 각인이 되어서 나중에 자기가 새로운 가정을 꾸렸을 때 훨씬 이런 생활을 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네. 패밀리 트리인데요. 이것은 이제 어떻게 가족에 대한 전체적인 소망을 어떻게 나타내나 알아보기 위한 검사인데, 여기서도 실제로 아버지가 엄마한테 미안하오 사과하게 하고 엄마는 아니에요, 제가 잘못이에요 이렇게 하기를 바라고, 그러면서도 자기는 이 집안의 가족 구성원이 결코 되고 싶어 하지 않아요. 난 날아갈 거야. 일단 부부가 화합해서 가정이 형성이 되어도 더 이상 이 집의 구성원으로 있기를 싫어하는 그런 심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항상 그 엄마를 그리워하고 늘 엄마에 대한 얘기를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그것을 이렇게 치료 장면에서 좀 공식화하고 풀어주고 싶어서 엄마만 훼손되는 것을 그려라 그랬더니 엄마가 아주 그냥 온갖 스트레스, 빚, 재수 없는 것들이 아주 깔려있는 그림을 그렸어요. 그래서 엄마가 혓바닥까지 나오면서 그 무거운 짐에 눌려서 오도 가도 못하는 걸 그렸습니다. 그리고 자기는 포크레인, 기중기를 몰고 엄마 쬐깐만 힘내세요 그러면서 사투리를 써가면서 기중기로 그 무거운 짐을 들어 올려주는, 엄마가 지금 현재 처한 그 짐을 굉장히 안타까워하는 그러한 것을 그렸습니다. 그래서 아들이 엄마에 대해서 얼마나 안타까워하는지, 엄마의 현재 상태에 대해서 얼마나 어떻게 해소시켜주고 싶은지 이러한 것. 네. 우리 신 교수가 아주 그림마다 아주 돈다발을 꼭 그리면서 돈에 대한 포환을 묘사를 했기 때문에 혹시 이것을 적절히 해소해 지켜주지 않으면 나중에 지나치게 돈의 노예가 돼서 돈을 아끼는 수전노가 될 수도 있고요. 또 자기 수입에 넘치게 돈을 낭비하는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또는 이 돈을 버는 데는 아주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는, 파렴치하게 돈을 버는 것도 마다하지 않는 사람이 될 수도 있어서 이렇게 잡지책에서 돈을 그려진 것을 오리게 했더니 돈을 딱 붙이고는 그 다른 것은 꾸미지 않고 돈을 움켜쥔 손을 또 이렇게 오려서 붙였어요. 그리고 다른 것으로는 이게 더 이상 꾸미지 않고 희노애락을 전부 다 주는 것이 이 돈이다. 그러면서 돈 전자를 써서 전전전이 좋아 이렇게 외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게 뭐가 이렇게 중요하냐면 사람이란 건 한번 내가 원하는 것을 이렇게 발표를 하고 나거나 누구에게 얘기하게 되면 그만큼 이렇게 뭐랄까 해소가 되어서 자기의 어떤 심리 상태를 객관적으로 볼 수 있게 돼요. 그래서 한번 이런 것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이 아이가 이렇게 열악한 여건에 있었던 아이들은 자기가 아무것도 가진 게 없고 아주 결핍이 아주 누적이 되어서요. 정서적으로 아주 가난해져요. 그러니까 실제로 돈이 없는 것뿐만이 아니라 정서적으로도 매우 자기가 가난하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마음이 굉장히 황폐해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는 이제 그렇지 않다는 거, 너도 갖고 있는 게 있다는 걸 이렇게 자각시키기 위해서 어둠 속에 별찾기를 했어요. 이것은 깜깜한 밤에 노란 별이 있는 것을 색칠하게 하고 나서, 자, 너에게 이렇게 아주 어두운 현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잠깐씩 위안해주는 어떤 별이 있으면 찾아보자 해서 먼저 이제 인간관계의 축복들을 찾아보라고 했더니 부모님은 별 도움이 안 됐지만 자기에게 몇 명의 친구들이 있는데 굉장히 자기가 힘들 때 자기 얘기도 들어주고 또 위로도 해준다. 그래서 인간관계 축복에는 그 친한 친구들을 이렇게 썼어요. 그 다음 강인한 정신력에서는 자기가 미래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좀 힘들지만 일본어 1급 시험도 준비하고 있고 이런 열심히 학교 다니는 거, 사실 학교에 올 형편이 아니고 학원 돈도 없는데 학원 다닌다고 할머니한테 구박은 받지만 그래도 꿈을 포기할 수 없어서 이렇게 꿋꿋이 다니고 또 때로는 그 아르바이트 하는데 가기 싫고 몸이 귀찮지만 또 미래의 꿈을 위해서 또는 집안을 살려야 되기 때문에 힘들어도 참고 가는 것들을 자기 강인한 정신력으로 들었습니다. 근데 이제 건강한 거, 그러니까 흔히 그런 아이들도 몸 하나는 건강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건강하면 어차피 나중에 그걸 발판 삼아서 어떤 내 꿈을 실현할 수 있기 때문에 건강에 대한 걸 물어봤더니 아직까지 특별한 데 아프지 않고 건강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 이제 과거에 이룩한 업적을 얘기를 하라 그러면 보통 아이들이 업적 없어요 하고 놀래거든요. 흔히 보통 사람들이 업적 그러면 뭐 이순신 장군이나 이율곡이나 뭐 이런 훌륭한 성현들에게만 있는 게 업적이라고 하는데 제가 업적에 대한 개념을 다시 세워줍니다. 일반 사람들도 나에게도 도움이 되고 다른 사람에게도 작은 도움을 준 게 있다면, 즉 다른 사람에게 피해만 주지 않고 그랬다면 내가 살아온 모든 족적이 다 업적이다. 이렇게 했더니 중학교 3년 동안 힘들었는데도 개근한 걸 들었어요. 그래서 우리 신 교수는 개근한 것만 들었지만 네가 진짜 학비도 없는 상황 속에서 장학금 받아가면서 또 학비 지원을 받아가면서 이렇게 초등학교 6년, 중학교 3년, 고등학교 2년 이 오랜 기간 학교 교육을 받은 것 자체가 업적이지 않니? 또 솔직히 너 나이 때는 엄마가 해주는 밥 먹고 학교 오는 것도 힘들어하는데 참 집안 살림도 책임지고 또 여동생도 챙기고 엄마 대신 챙기고 이런 것들이 다 너의 업적이지 않느냐. 그리고 네가 정말 이런 어려운 여건 속에서 모든 걸 포기하고 등교 거부를 하는 학생도 있고 뭐 가출하는 학생도 있는데 그러지 않았던 것 자체가 다 업적이 아니냐. 이렇게 제가 강화를 해줬습니다. 네, 우리 신 교수가 그동안에 많이 제가 강화해주고 위로해주고 했기 때문에 혹시 어떻게 마음 상태가 변했나 알아보기 위해서 안경으로 본 세상이란 프로그램을 했거든요. 이 프로그램은 그냥 안경 끼고 세상을 본 게 뭐가 뭐 특별한 게 있는가 하실지 모르지만 우리가 보통 일반 사람들도 내 마음이 오늘 행복하면 세상이 이제 행복해 보이고 내 마음이 어두우면 더 어둡고 그늘진 곳만 이렇게 시선이 가잖아요. 그래서 우리 신 교수 마음 상태가 어떻게 변했나 이렇게 보고 싶어서 이걸 했는데 새벽별이 아직 남아있지만 그 먼동이 트면서 찬란한 해가 올라오는 걸 그렸거든요. 이것은 희망이 정말 생겼다는 거고 새벽별이 아직 남아있다는 것은 아직도 내 위치에서 내 주제에 무슨 일본으로 유학을 가, 정말 대한민국에서 공부하는 것도 이렇게 힘들었는데 무슨 유학을 가, 이런 마음이 남아있지만 그래도 혹시 누군가의 도움으로 잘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희망적인 어떤 생각이 생겼다는 걸 시사해서 아주 긍정적인 것이 나타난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창문으로 본 세상으로 계속 했어요. 계속 비슷한 프로그램인데 안경과 창문으로만 바뀌었지만 그래도 이 아이 심리 상태가 과연 어떤가 알아보기 위해서 했는데요. 이제 이미 또 이 창문에는 이미 일본으로 유학을 간 모습을 이렇게 그렸어요. 그래서 일본에서 애니메이션 작가로 자리를 잡고 했는데 약간 15도 정도 기울어졌습니다. 그림이. 이것은 본인이 불안한 거예요. 우리가 그렇잖아요. 현재 아무 근거도 없는데 내가 나중에 국회의원이 돼야지, 영화배우가 돼야지. 그러면 사실 자기를 속이기도 어렵잖아요. 자기를 속이기도 어떻게 보면 우습기도 하고 어색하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꿈이 확실히 내 것이 되기 전까지는 이렇게 과연 될까? 이런 의구심이 있는 어떤 그런 상태가 있기 때문에 여기도 15도 각도로 약간 기울어졌지만 아까보다 더 확실하게 이미 일본으로 건너가서 이렇게 자리 잡아가지고 동경 시내를 이렇게 내려다보는 이런 모습을 그렸지만 아직도 약간 기울어진 모습은 과연 내 주제에 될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치료사는 그냥 두는 게 아니라 아우, 왜 될 수 없느냐 그러면서 실제로 열악한 여건에서도 성공한 사람의 사례를 많이 증거로 예를 들어주거나 그런 책을 보게 하거나 그런 뭐 비디오 테이프, 뭐 MBC에서 예전에 했던 뭐 성공시대에 나왔던 자기하고 비슷하거나 아니면 좀 똑같은 여건에 있었던 아니면 더 못한 여건에 있었던 사례를 이렇게 보여주면서 할 수 있다 하는 이런 믿음을 주는 게 참 중요해요. 그래서 이런 걸 했더니요. 동굴 그림은 그 사람의 무의식에 어떤 그림이 그려지나 알 수 있는 거거든요. 우리가 동굴하면 정말 그 태내의 어떤 자궁을 상징을 해서 무의식적으로 어떤 생각을 하나를 알 수 있는 프로그램인데, 보통 무의식적으로 어두운 것을 그리는 사람은 이 안에서도 어둡거나 폐쇄적인 그림을 그려요. 그리고 개방적이지 않은 아이들은 이 동굴 바깥을 아예 잔디로 감싸서 도저히 이렇게 나오지 못하게 이렇게 하는데, 얘는 지금 이제 이미 세상 밖으로 나와서 자기 꿈을 펼치고 싶은 것을 빨리 나가자 하면서 come on hurry up, 또 다른 자기에게 말을 걸어요. 빨리 나가자. 영어로 come on hurry up 하면서 이렇게 해서 뭐라 그럴까요? 꿈을 향해서 이렇게 움츠러들지 말고 세상 속으로 나가고 싶은 자기의 소망을 그렸습니다. 네, 여러분 서점에 가시면 노란색의 나비가 막 그려진 트리아나폴리스의 꽃들에게도 희망을이라는 책이 있어요. 제가 그 책에서 모티브를 얻어서 경찰청에서 하는 프로그램의 공모에 당선된 이런 미술치료 프로그램인데요. 이 프로그램은 보통 그 애벌레 시기를 아무것도 모르는 유년의 시기로 두고요. 번데기 시기는 찰스 코우만이라는 생물학자의 얘기를 들으니까 그 산모가 그 아기를 낳을 때 그 겪는 상고의 고통 속에 있다고 그래요. 그 번데기 시기가. 우리는 그냥 번데기구나 지나치지만 그 나비 입장에서는 번데기 속에 들어갔을 때 나비가 되기 위해서 굉장히 그 상고를 겪는 그 시기가 번데기 시기라 그래서 사람으로 보면 우리가 흔히 사춘기 때 자기 정체감을 찾기 위해서 고민하고 고뇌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 시기를 번데기 시기로 그냥 이렇게 표현하게 하고요. 그다음 나비 시기는 흔히 우리가 정말 사람으로 태어나서 정말 이만하면 성공했다, 정말 잘 살았다, 이런 정도를 나타내는 어떤 자아실현 시기로 이렇게 투사를 한 프로그램을 제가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좀 인본주의 상담 심리학자의 입장에서 만든 건데, 인간은 뭔가 지금 현재 부적응 상태에 있어도 격려하고 지지하고 무조건적으로 공감해주면 정말 자아실현 경향성을 가진 존재다. 그런 입장에서 제가 만들었습니다. 제가 좀 사람을 볼 때 인본주의적 입장에 좀 있거든요. 그래서 만들었거든요. 그랬더니 정말 슬프게도 그 애벌레 시기를 자기는 유년 시기가 없다. 그때부터 너무 고통스러웠고 자기는 나쁜 기억밖에 없다. 이렇게 말을 해서 너무 슬펐어요. 유년 시기가 풍부하지 않은 사람은 이렇게 보면 돼요. 여러분 10층짜리 건물을 지어야 되는데 물론 짓겠죠. 계속 공부하고 성공도 하고. 근데 이렇게 유년 시기가 부실한 사람은 기초공사가 없이 10층 건물 짓는 거예요. 나중에 어떻게 되겠어요? 쿵 하고 쓰러져요. 여러분 가끔 저렇게 멀쩡한 사회적인 명사가 뭐 채팅으로 막 원조 교제를 했다거나 아니면 진짜 어떻게 저런 사람이 저런 행동을 해. 사회적으로 너무너무 성공하신 분들 집에 가서 부인을 패고 막 이렇게 <laughs> 정말 우리가 볼 때는 이렇게 정말 이렇게 아귀가 안 맞는 행동을 하는 사람의 심리치료를 하면 반드시 그 사람의 유년 시절이 너무 황폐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이 내담자로 왔을 때 치료해주면 치료자가 reparents, 재부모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부모가 주지 못한 것을 지금 제가 주고 있는 거죠. 앞으로도 여러분 앞에 오는 사람은 또 여러분의 그렇게 따뜻하게 대해주고 공감해주고 이러면 여러분이 부모가 못해주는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 아이가, 그래서 우리가 번데기 시기는 또 어땠냐 했더니 지금 굉장히 현재 1급 공부도 하고 없는 와중에 학원도 다니고 또 생활비 벌려고 또 롯데리아에서 힘드는 거 이런 거, 또 사실 그 1급 시험에 한번 떨어졌기 때문에 정말 공부하는 것이 힘든 거, 그리고 과연 애니메이션 작가로 나 같은 놈이 성공할 수 있을까, 뭐 그림 잘 그리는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닌데 뭐 이런 것들을 여기다 썼어요. 그 다음 나비 시기는 그냥 그 꼴라주로 꾸미게 했어요. 꼴라주라는 건 잡지나 신문에 있는 어떤 컬러풀한 사진을 이렇게 오려서 미래의 자기 모습을 이렇게 시각화하는, 이렇게 꾸미게 하는 건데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예, 나비가 된 꼴라주 모습을 본인이 잡지를 들이더니 도저히 알맞은 그림이 없다고 흑백 신문에서 차라리 오렸어요. 워낙 그림 솜씨가 뛰어나다 보니까 흑백 그 신문에 있는 인물을 오리고는 자기가 거의 대부분 이렇게 그렸는데요. 아직은 고3인 나, 하고 싶은 것이 너무 많다. 우선 유학을 목표로 공부한다 해서 책상에서 공부하는 모습을 그린 다음에요. 하여튼 열심히 공부해서 지금 대한항공 그림 비행기를 오렸어요. 일본으로 날아갈 것 하고 이렇게 대한항공을 타고 날아가는 걸 그리고요. 자기가 지금 신문 배달하고 있어요. 아사히 신문이라고 들어보셨죠? 아사히 신문을 이렇게 날르고 있는데 본인이 어디서 들었대요. 선진국에 가면 신문 정도를 배달해서도 생활비는 번다. 그래서 이제 신문을 날리고 있고 열심히 노력해서 드디어 성공했다. 근데 중요한 건 도끼 성금 전달 이렇게 났어요. 그래서 애니메이션의 대가 알고 보니 한국인이었다 막 이렇게 났어요. 그래서 자기가 영화 and 비디오 게임으로 지금 아주 굉장히 대성한 그런 모습을 콜라주로 꾸몄습니다. 그리고 이 콜라주로 꾸미고는 끝이 아니고요. 이것을 제 앞에나 만약에 집단 미술 치료라면 집단으로 발표하게 해야 됩니다. 단 발표할 때는 현재 진행형으로 하셔야 돼요. 그러지 않고 뭐 할 거예요? 했으면 좋을 텐데 그러면 좀 꿈이 잘 안 이루어지거든요. 잠재의식을 연구하는 분들은 반드시 잠재의식에다가는 현재 진행형만 각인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현재 진행형으로 하라고 그래요. 그래서 현재 진행형으로 본인이 이것을 다 얘기를 했어요. 나는 지금 몇 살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나는 지금 굉장히 성공해 있습니다. 이런 걸 하게 했습니다. 네, 사실은 이걸 시킨 저도 과연 이렇게 너무 나쁜 여건에 있는 신교수가 될까 우려하고 본인도 아마 하면서 선생님이 하라니까 하지만 과연 될까 이랬을 겁니다. 근데 우리가 놀라운 사실 1년 반 동안 치료한 것을 제가 책으로 묶었습니다. 그래서 제목이 돈나무를 갖고 싶어 해서 도서출판 셋에서 이렇게 출간이 됐었는데요. 이 출판 기념회를 제 CEO 제자들이 했습니다. 그 CEO 제자들이 누구냐면요. 제가 마침 최고 경영자 과정에 제가 강사였었는데 그때 그 최고 경영자들에게 이런 책을 냈다고 했더니 출판 기념회를 열어줬어요. 그리고 이것이 지역 TV에 나가면서 우리 그 CEO들 이렇게 오찬회 하는데도 오셔서 이렇게 인터뷰도 하고 그러니까 이 학생에게 일본으로 갈 왕복 티켓을 성금으로 걷어주셨어요. 그래서 실제로 일본으로 가게 됐고 잠깐 거치할 자리는 제가 또 일본에 아는 목사님에게 연결해서 하고 이렇게 해서 현재 일본에 유학 중입니다. 아마 그것을 발표했던 자기도 확신이 없었고 저도 사실 이걸 하면서 뭐 어떤 대안이 없었기 때문에 꿈을 주기 위해서 했지만 이게 눈앞에 이렇게 현실이 되어서 이렇게 나타났어요. 물론 애니메이션 대가가 돼서 아직은 결식아동 돕기에 성금을 내고 있진 않지만 그 꿈을 향해서 한 발짝 한 발짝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가 유학을 떠나면서 저를 한번 만나고 갈 줄 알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만나고 가지 않고 강의하고 오니까 제 책상에 이런 편지가 놓여져 있었습니다.
아직은 번데기 속에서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선생님은 다른 선생님과 저를 다른 시선으로 봐주셨어요. 그동안 저에게 친근하게 여겨주시고 따뜻하게 해주시는 분은 많았지만 선생님은 저에게 항상 하나의 가능성으로 다른 사람의 대우에 관계없이 소중하다는 느낌을 주셨습니다. 특히 제 꿈에 대해서 진지하게 들어주셨습니다. 한 번도 이루지 못할 거라는 상상조차 안 하시고 저보다 더 잘 될 경우만을 생각하시고 그 방향으로 보게 해주셨습니다. 제가 무심히 그린 그림에서 제 마음을 읽으셨을 때 저는 선생님과 특별한 관계가 될지도 모른다는 예감이 들었습니다. 아마 제가 나비가 되어 창공을 나는 날 선생님께 제일 먼저 자랑하고 싶어질 것입니다. 그때 하지 못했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안목 높은 선생님에게 뽑힌 미래의 나비 올림. 파도TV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이 만약 힘들거나 지쳐있는 사람에게 어떻게 위로해야 될지 하는 매뉴얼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하지만 작은 것이라도 미소 짓는다든가 등을 토닥여 준다든가 아니면 힘들겠어요 하는 이런 공감 한마디가 정말 나락에 떨어져 있는 그 사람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사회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